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눈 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젊었을 때는 모르는데 나이가 먹으면 눈이, 눈, 귀가 나빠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눈과 귀가 나빠지는. 오늘은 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눈 질환, 나이가 먹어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뭐가 있, 있어요? 백내장, 그 다음에 녹내장, 또 어, 그 전에 비문증, 황반변성, 이런 질환들이 있는데, 음, 비문증 같은 경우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이 생기기 전에, 비문증이 무슨 뜻이냐면 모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모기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생기는 것이 비문증이에요.
황반변성.
그런데 비문증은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이 생기기 전에 일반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이건 뭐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닌데, 요런 것을 특히 녹내장하고 녹내장 다음에 황반변성이 온 다음에 시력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이 돼요. 나이가 먹어서 여러분 저기 시력을 잃어버리는 경우는 우리가 뉴스에서 누구 받는, 누구를 봤느냐면 이동우라고 하는 틴틴파이브에 있는 개그맨, 그 친구가 젊어서 시력을 확 잃어버렸고, 또 지금 송승환 씨가 시력을 거의 다 잃어간다고 하고 있어요. 음. 네, 난타 제작한 분이죠. 근데 이제 시력을 잃어버리는 것은 상당히 안 좋단 말이야. 상당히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래도 한쪽 눈이라도 살아있으면 괜찮은데 양쪽 다 시력이 잃으면 나이 먹어서는 아주 너무 고통스러운 일일 겁니다. 그런데 시력을 잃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에, 백내장으로도 시력을 잃는 사람들이 옛날에는 많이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백내장, 황반변성 이것은 수술하는 기술이 대단히 발달되어 있어요. 무지하게 잘해요. 우리 손재주 우리가 세계에서 최고예요. 어, 잘 하는데 에, 시력을 잃어버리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은 녹내장하고 시력을 잃어버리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안과가 발달되어 있지 못하더라. 그래서 이거 좀 시력이 왜 나빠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눈 질환, 시력이 나빠지는 것은 왜 나빠지겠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주 간단해요. 시력이 왜 나빠지겠어요? 눈에 혈액순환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시력이 나빠지는 거예요. 이건 틀림없죠? 그렇죠? 그럼 혈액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겠어요? 시신경이 작동을 잘 못해서. 자, 모든 혈액순환은 얼마만, 혈액순환은 얼마만큼 되느냐면 신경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만큼, 신경의 전류가 잘 흐르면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이것은 제가 어느 날 부처님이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도를 깨닫듯이 제가 깨달은 사실이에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꼭 아주 중요한 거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팔이 저릴 때는 꼬집어도 안 아프죠? 팔이 저리다라는 얘기는 피가 잘 흐르지 않을 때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때는 꼬집어도 안 아프다라는 얘기는 신경이 잘 작동을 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건 누구나 다 알아요. 이해가 되죠? 그런데 제가 술을 딱 마시고 <laughs> 어느 날 가만히, 제가 숙제가 안 풀리면, 학교 다닐 때 수학 문제가 안 풀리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듯이 이 생각을 한번 해봤었어요. 거꾸로 생각을 해봤어요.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다. 그렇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요것이 성립하더라, 그런 얘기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하는 것도 성립하고, 신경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제가 이것을 제가요, 세계에 있는 모든 의사들이 실력을 다 합해도 제가 고치는 병에 백분의 일도 못 고친다라는 얘기를 서슴없이 합니다. 제가 유명하지 않아서 이런 얘기해도 공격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사실이에요. 이런 사실 때문에 그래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한다. 이 얘기는 다 아는 얘기예요. 근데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하면 혈액순환도 잘 안 된다. 거꾸로 신경이 작동을 잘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된다. 제가 이것으로 대부분의 병을 지금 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본질은 아니니까 지금 눈 얘기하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요걸 근거로 해서 시신경은 어디에서 나오는 신경이냐면, 시신경은 여기 머리 속에 있는 신경을 여기를 뇌신경, 뇌신경이라고 하고, 이 밖에서부터는 목뼈에서부터는 중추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신경은 뇌신경과 중추신경에서 다 갈라져 나가는 거예요. 제 치료법은 대부분이 다 뇌신경과 중추신경을 살려서 치료를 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시신경은 어디서, 어디서 나오냐면 뇌신경에서 나오는 겁니다. 뇌신경이 몇 쌍이 있냐면 열두 쌍이에요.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 나가니까 한 쌍, 두 쌍에서 열두 쌍인데, 열두 쌍 중에서 시신경에 관계되는 신경이 몇 쌍이냐면 눈에 관계되는 신경이 네 쌍이에요. 엄청 비중을 크게 잡고 있죠? 그렇죠? 어. 근데 뇌신경은, 뇌신경은 이 두개골 속에 있어요. 이 두개골 밖에 있는 것을 중추신경이라고 그래요. 두개골 밖에 있는 것을 중추신경이라고 한다고. 뇌신경은 두개골 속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시신경을 치료를 하려고 하면 뇌신경을 치료해야 되는데, 뇌신경이 두개골 안에 있으니까 머리를 까고 치료할 수는 없죠. 그런데 제가 토목과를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 뇌신경과 중추신경을 하나의 강으로 봤어요. 강.
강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강이 흘러간다고 하면 중간에 댐이 보가 하나 있으면, 보를 하나 설치하면 위에도 위에도 피가 강물이 잘 흐르지 않고 밑에도 강물이 잘 못 흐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느 날 봤더니 뇌신경이 막힌 사람들은 대부분이 대추. 대추가 뭐냐면 목을 구부리면 첫 번째 튀어나오는 뼈, 여기가 다 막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엠알아이, 씨티, 초음파. 제가 아까 세계 의사들이 실력을 다 합해도 제가 고치는 병의 백분의 일도 못 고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중에 하나가 엘로드입니다. 저는 어디가 막혔으면 내 신체 부위에다가 이 손을 엘로드를 대면 엘로드가 돌아가요. 이것으로 진단을 해내요. 병원에서 종합진단을 하는데 뭐 하루 종일 걸릴 거예요. 결과는 또 일주일 후에 나타날 거예요. 저는 십 초 동안에 종합검진 다 하고, 이걸로 십 초 동안에 종합검진 다 하고 엠알아이, 씨티, 초음파, 뭐 위 내시경 이런 거 다 안 해도 이거 하나로 진단을 다 할 수 있어요. 이것으로 즉 뇌신경이 지금 작동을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머리에다 손만 대놓으면 금방 알아요. 이게 돌아가면 뇌신경이 작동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막힌 경우가 대부분이 이 대추라고 하는 대추, 일곱 번째 목뼈가 막히면 뇌신경이 이 위에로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하더라. 그런 걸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 댐과 같은 막혀 있는 것을 이것을 뚫어놓으면, 뻥 뚫어놓으면, 뚫어놓으면 뇌신경이 작동을 잘 하더라. 이런 것을 엘로드로 다 체크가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눈이 안 좋아요. 눈이 안 좋으면 눈에다가 손을 딱 놓으면 얘가 뱅글뱅글 돌아가요. 요렇게 돌아, 요 정도 돌아가는 것은 조금 나쁘다는 거고요. 삼백육십 도 다 돌아가면은 아주 많이 나쁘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눈에다가 손을 댔을 때. 그러니까 어떤, 아까도 어떤 분이 실명을 병원에서 좋은 학교가 <laughs> 나와가지고 친구가 큰 안과 병원에 원장했던 친구가 실명을 할 거다 라고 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보니까 실명 안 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제일 처음에 눈에 손을 딱 댔더니 뱅글뱅글 돌아가는데 이 대추에다가 홍파구를 하나 딱 붙였더니 괜찮은 거예요. 어떤 살아나는 거지 뭐. 실명 안 해요.
왜 그랬어요? 시신경을 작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 지금 겉에 몸 밖에서 어떻게 네가 시신경을 살릴 수 있느냐? 여기 대추라고 하는 곳을 딱 뚫어놓기만 했더니 시신경이 살아나더라, 그런 얘기예요. 여기가 막혀 있으면 이 위에도 작동을 잘 못하더라. 신경들이. 그런 또 이 밑으로도 잘 안 되는 경향이 있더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 음. 그래서 잘 할 수가 있다. 시력이 잃지 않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그럼 이러한 눈이 나빠지는 경우, 이러, 이러한 일들이 뭐에 의해서 또 생기느냐면, 또 얘기할게요. 세계에 있는 의사들의 실력을 다 합해도 내가 고치는 병의 백분의 일도 못 고치는 아주 큰 사건. 뭐냐면 암물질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암을 일으키는 물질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있어도 이런 질환들이 를 발생시킨다, 그런 얘기예요. 요것만 가지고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시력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한 사람은 첫 번째, 시신경을, 시신경을 살리는 방법을 모른다. 두 번째, 암물질에 대해서 모른다. 그러니까 시력을 잃는다고 하는 사람도 암물질을 제거하고 시신경만 살려놓으면 시력을 잃지 않을 수 있다. 이해가 됩니까? 속 시원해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간접적인 거. 사람 몸이 안 좋아지는 것은 뭐가 안 좋아져서 대부분이 안 좋아져요? 몸이 안 좋아지는 것은 신장과 간이 안 좋아. 나이 먹은 사람이 신장과 간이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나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지면 어혈이 많이 생겨서 몸의 여기저기가 많이 아프게 돼 있어요. 그 사실을 제일 먼저 깨달은 사람이 누구예요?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도대체 이해를 못하던 것을, 것이 뭐였느냐면, 이해가 안 되는 말. 선생님한테 질문했는데도 선생님도 대답을 잘 못하더라고, 내가 이해할 만큼. 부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생, 노, 병사라고 그랬어요. 아니, 생노사. 우리 어렸을 때는 사람들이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예? 내가 보니까 다 나이 먹고 나이, 나서 나이 먹고 죽는데 생노병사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무슨 얘기예요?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태어나서 나이가 먹으면 병이 생긴다, 그런 얘기예요. 병 생긴 다음에 죽는다. 생노사가 아니고 생노병사더라. 음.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대부분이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다. 특별하게 나쁜 사람은 일찍 문제가 되지만 보통 사람도 그래서 신장과 간 기능을 살려야 되는데 그 살리는 기술이 없다, 그럽니다. 그것도 우리 교실만 가지고 있는 의술이다. 음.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